김혜란 씨, <laughs> 잘 지내셨나요?
어, 안녕하세요. 아, 네, 잘 지냈습니다.
<laughs> 운동은 끝나신 건가요?
네, 지금 막 운동 끝나고 이제 마무리 스트레칭 같은 거 좀 하려고요.
어, 인스타 보니까 막 다리도 찢고 그러시던데 혹시 그런 거 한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아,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정말요? <laughs> 갑자기? <laughs> 오,
뭐, 대충 이 정도?
오. 그러면 운동을 끝나고 항상 이런 스트레칭을 하시는 건가요?
네, 어, 보통은 이제 운동 끝나고 나면 이제 쿨 다운이라고 해서 조금 이제 그 심박수를 이렇게 막 올라갔던 심박수를 좀 내려주는 운동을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이런 식으로 스트레칭을 꼭 해줘요. 왜냐면은 이제 근육을 많이 썼기 때문에 이제 이런 스트레칭을 안 하게 되면은 네, 부상을 초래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이제 운동 끝나고 나면은 이런 식으로 네, 전체적인 스트레칭 다 해주고, 지금, 지금 이거는 약간 보여주기식 그냥 한번 해봤고, 제가 이제 자주 하는 스트레칭들이 있긴 있어요. 그거를 제가 한번 소개시켜드리고 싶은데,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네, 일단은 저희가 상체 스트레칭을 먼저 할 건데, 어, 일단 밴드를 이렇게 하나 가져와요. 밴드를 하나 가져와서 보통, 어, 우리 어깨 넓이 정도에 이렇게 걸어주시고, 이런 식으로 얘를 이런 식으로 끼시고 이렇게 잡아주세요. 잡아준 상태에서 뒤로 쭉쭉쭉 가서 왼손을 오른쪽 무릎에 올려주시고, 그 상태로 반대쪽 쭉 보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쪽 스트레칭이 되겠죠? 네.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스트레칭 해주시면 되고, 이 강도가 조금 약하다 하시는 분들은 어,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얘를 조금 낮춰주시고요. 이건 제가 즐겨하는 방식이에요. 쭉 내려와서 발 안으로 넣고 이 상태에서 머리를 넣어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네.
몇 초 정도 있어야 하나요?
저 같은 경우는 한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는 최소 네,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와, 이러고요?
네네.
<laughs>
네. 네. 이렇게 제가 이제 주로 하는 상체 스트레칭이고요. 그리고 이제, 어, 하체 스트레칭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는 본인 한 여기 골반 정도 높이 만들어 주시고 그 상태에서 누워주세요. 누운 상태에서 그냥 발을 이렇게 껴주시면 돼요. 쉽죠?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고 지금 보시면은 여기가 떠 있잖아요. 꼬리뼈 쪽이. 이 꼬리뼈 쪽을 쭉 눌러주셔야 돼요. 이게 포인트예요. 이렇게 있으면은 이쪽 스트레칭이 안 돼요. 이게 지금 후면 스트레칭을 하고 있는 건데 이쪽이 뜨게 되면은 스트레칭이 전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 꼬리뼈를 바닥에 이렇게 눌러주세요. 네. 이때 무릎은 이렇게 펴져 있어야 되고, 이게 너무 힘드신 분들은 좀 더 가까이 갈수록 난이도가 쉬워진다고 보시면 돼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꼬리뼈는 바닥에 붙여주셔야 되고요. 오케이? 참 쉽죠? 네, 어, 지금 이제 뒤쪽, 하체 뒤쪽에 푸는 거 했고, 이건 진짜 사람들이 많이 안 해요. 저같이 이제 무릎을 다쳤던 사람들이라든지 무릎이 안 좋은 사람들이 하면 굉장히 좋은 스트레칭인데, 어, 여기 앞쪽 쿼드 스트레칭 해주는 동작 보여드릴게요. 일단 먼저 벤치를 하나 가져오세요. 벤치를 하나 가져와서 벽에 이렇게 붙여주시고, 이렇게 요가 매트가 있으면 더 좋아요. 이렇게 요가 매트를 둔 상태에서 벽 앞으로 오시는 거예요. 벽 앞으로 와서 이렇게 정강이를 이렇게 붙여주신 상태에서 왼쪽 다리는 앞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그 상태에서 상체를 이렇게 일으켜 세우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네. 그러면은 이쪽 앞쪽 쿼드 스트레칭이 되는 거거든요.
이 동작이 특히 이제 무릎이 좀 안 좋으신 분들, 제가 개인적으로 어, 이 스트레칭을 함으로써 무릎 통증을 많이 줄일 수 있었어요. 네, 이런 식으로. 이게 조금 쉽다 하시는 분들은 상체를 좀 더 가깝게 가깝게 하시면 돼요. 근데 이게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벤치의 도움을 받아서 이렇게 앞쪽으로 이런 식으로 좀 버텨주시면 돼요. 네, 참 쉽죠? 네, 이상으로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스트레칭 세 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